1월 28일 수요일 주도테마 브리핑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갔습니다. 코스피는 1.69% 상승하며 5170포인트에 안착했고 코스닥은 무려 4.7% 폭등하며 1133포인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마감했습니다. 천스닥 시대를 넘어 거침없이 나아가는 오늘 장의 주도 테마들을 정리해드립니다. 1. 반도체, 필라델피아발 훈풍과 소부장의 대폭발. 오늘 시장의 엔진은 단연 반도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급등세가 우리 시장으로 이어지며 대형주와 소부장 종목들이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5세대 SSD 시장 점령을 선언한 네오셈이 상한가에 안착하며 대장주로 우뚝 섰고 태성과 에스앤에스텍이 20%대 폭등하며 그 뒤를 이었습니다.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둔 SK하이닉스는 5.13% 급등하며 시장 주도주로서의 면모를 과시했고 HPSP와 제주반도체, 하나마이크론 등 핵심 소부장 종목들로 매수세가 강하게 확산되었습니다. 2. 에코프로 그룹주 유럽 시장 공략과 화려한 부활. 2차전지 섹터에서는 에코프로 그룹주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유럽 배터리 시장 공략을 위한 현지 법인 설립 소식이 전해지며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21%대 폭등하며 코스닥 지수 상승을 견인했고 에코프로머티와 에코프로비엠도 동반 강세를 보이며 2차전지 섹터의 완벽한 부활을 알렸습니다. 바이오와 로봇에 이어 2차전지까지 가세한 코스닥의 기세는 그야말로 무결점 상승장이었습니다. 코스피 5170, 코스닥 1133포인트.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내일 예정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가 이번 슈퍼랠리의 새로운 기폭제가 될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